내가 이걸 배우면 뭐 하냐. 결국 내 머릿속에 남지 않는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뭐예요? 나중에는 이걸 다 머릿속에 넣는 거예요. 내 안에 논어를 넣는 작업입니다. 이거는 장기 프로젝트, 나를 세우는 장기 프로젝트. 어떠한 삶의 풍파가 오더라도 쓰러지지 않고 나답게 살기 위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오늘은 굉장히 즐거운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대로 논어, 아류논어가 드디어 온라인 강좌로 여러분들에게 찾아가게 됐습니다. 논어라는 건요, 여러분, 굉장히 저는 그런 걸 좋아해요. 원래, 원래 그런 걸 좋아하는 애였어요. 초등학생 때도 막 명심보감 같은 거 혼자 사다, 사서 보고 읽고 막 그런 아이였단 말이에요. 나중에 어른이 되고 나서 혼자서 당연히 논어랑 그런 걸 공부하려고 여러 가지 시도를 했지만, 원래 공자 할아버지가 우리에게 해주고 싶었던 그 논어, 원래 말하려고 했던 논어에 접근하지 못하고 매번 실패하거나, 아, 논어는 우리 일상생활이랑 그렇게 큰 관련이 없는 학문? 없는 이야기? 뭐 그 정도로 치부, 그 정도로 알고 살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제가 이천십칠 년에 이한호 선생님의 논어로 논어를 풀다라는 수업을 아주 우연한 계기로 듣게 돼요. 그게, 그게 이제 이거죠. 예. 이한호 선생님의 논어로 논어를 풀다. 물론 이, 예, 이 책을, 이 책을 기본으로 해서 하는 강의를 듣고 나서 듣는 그, 그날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이거는 완전 다른 이야기다. 이, 이한호 선생님은 기자 출신이시죠. 그 학자는 아니에요. 학자는 아니지만 내가 들었던 그 어떤 논어 교재보다도, 논어 책보다도 훨씬 그 논어의 사상을 잘 설명해 내고 있다. 그리고 그거를 우리 일상생활에 잘 접목시키고 있다라고 느껴서 저에게는 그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유레카를 외칠 만큼 대단한 발견을 한 느낌이었어요. 근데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죠. 한 가지 문제점이 뭐냐면 내용이 너무 방대해요. 내용이 너무 방대하고 그 선생님의, 이한호 선생님의 수업을 듣는 것만도 일 년이 넘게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는 매주, 매주 수업을 들어야 되고 일 년이 넘게 걸리는 데다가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이거를 정리하지 않으면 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이걸 내 거로 만들기에는 시간이 없고, 그래서 잠시 이제 보류했습니다. 하지 못하다가 이제 다시 이천이십 년에 들어서 다시 이걸 해야 되겠다. 도저히 안 하고는 네, 내 삶을 나답게 살기 어렵겠다. 여러분들 삶을 나답게 살려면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어떤 철학이 있어야 돼요. 무언가에 근거하는 내 생각의 바탕이 되는 철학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세우기에는 논어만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논어는 추상적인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공자 할아버지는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땅, 지금 이 조직 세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지, 여러분들이 뭐 은퇴해서 자연에 가서 살고 자연을 벗삼아 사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장 현대인이 조직 생활을 하는 인간과 인간 관계에서 오는 그런 관계 속에서 생활을 하는 우리가 지금 들어야 될, 당연히 들어야 될 것은 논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논어는요, 전혀 우리 실생활에서 벗어난 이야기가 아니고요. 고리타분한 유교도 아니고요. 조선시대 유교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논어를 공부하기 시작했고, 가장, 가장 맹점이 뭐였냐면은 이거를 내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이걸 배우면 뭐 하, 뭐 하냐. 내가 이걸 배우면 뭐 하냐. 결국 내 머릿속에 남지 않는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의 주특기인 제가 정말 정리는 잘하는데요. 이거를 배우면서, 공부하고 배우면서 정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저도 진행 중인데요. 지금까지 계속 노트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완성된 거는요, 여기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팔 일이고요. 삼 번 팔 일 편, 그리고 사 이인 편, 그리고 오 공야장 편, 이렇게 정리를 해냈고요. 논어는요, 구조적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 저는 특별히요, 아류 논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보시면은 아류 논어잖아요. 이게 뭡니까? 나예요, 나. 나만의 논어를 만들자는 의미입니다. 저도 이 논어를 공부하면서 나만의, 왜냐면 우리는 각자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여서 나한테 이걸 접목시킬지는요, 여러분이 다 달라야 맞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지 나만의 논어를 만들어서 그거를 나의 삶의 철학으로 세울 것이냐, 그리고 내가 그걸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삶을 어떻게 살아나갈 것이냐. 제가 말씀드리지만요, 여러분이 결혼했던 안 했던, 뭐 대학을 갔건 안 갔건, 아이가 있건 없건, 이혼을 했건 안 했건, 뭐 재혼을 했건 안 했건 상관없습니다. 사업에 실패했건 안 했건 중요한 건 여러분 자신인데요. 그거를 나를 어떻게 세울 것이냐에 대한 모든 해법은요, 논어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 아류논어, 아류논어를 여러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긴 여정이에요. 뭐 일 년 걸릴 겁니다. 일 년 동안 여러분이 하시는 거예요. 공부를 하시는 거고, 제가 이번에 온라인 강의로 런칭하게 된 거는 바로 이겁니다. 팔 일 편, 삼, 팔 일 편이고요. 제가 정말 저의 자식 같은 그 서브 노트들인데요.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한번 같이 보실까요? 자, 먼저 이제 팔 일 편의 첫 번째를 보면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리해 놓은 거예요. 일 페이지가 있고, 어, 하나 한번 대표적인 걸 볼까요? 음, 회사호소를 볼까요? 회사호소? 자, 여러분, 그 이게 팔 일 편의 팔 번을 보면요. 이게 제가 정리한, 정리한 내용인데요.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한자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뜻풀이가 나오고요. 그리고 그거, 그게 단순한 해석이 아니에요. 단순한 해석이 아니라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이게 앞이랑 이게 지금 삼 번 팔 일이지만 앞이랑 어떤 연관이 있는지, 무엇이랑 연결이 되는지, 논어는 하나의 산, 산인 거죠. 하나의 산을, 산에서 내가 어디를 지금 등반하고 있으며 정상으로 가기 위해선 어떤 거를 같이 봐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해석, 한글 해석을 달아놨고요.
그렇게 해서 이거 한 장, 이거 한 장이면 여러분이 이 문장을 그냥 알 수 있게 다른 거 보지 않고 그런, 그런 목적으로 이제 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뭐예요? 나중에는 이걸 다 머릿속에 넣는 거예요. 여러분 정리가 해, 정리를 해서, 정리를 해서 내 안에 들어가 있지 않으면요, 내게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목, 목표는 뭐냐면요, 이것만 이제 아류, 그러니까 논어가 스무 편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게 스무 권이 되겠죠. 이거를, 이것도 근데 여러분 스무 권이면 꽤 두꺼워요. 근데 이걸 나중에는, 나중에는 더 축약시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내 안에 논어를 넣는 작업입니다. 이거는. 이게 단면 인쇄, 단면 인쇄이기 때문에 양면으로 하면 훨씬 줄겠죠. 장기 프로젝트, 나를 세우는 장기 프로젝트, 어떠한 삶의 풍파가 오더라도 쓰러지지 않고 나답게 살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류 논어를 어떻게 듣-, 듣느냐는요, 밑에 설명이 잘 나와 있고요. 네이버에 아는 변호사 카페가 있습니다. 거기 들어오시면 아류, 아류논어 온라인 강의를 어떻게 들을 수 있는지 자세히 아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아류 논어로 여러분을 세우는 그런, 그런 획기적이고 나를 세우면서 오는 그 희열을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